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 함께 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십 장 일 절입니다. 그러면 다 함께 읽습니다. 예수께서 그의 열두 제자를 부르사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는 권능을 주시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열두 제자를 부르셨다입니다. 그러면 본문의 말씀을 통해 함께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에 본문의 말씀을 보면 예수께서 그의 열두 제자를 부르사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는 권능을 주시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권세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한 행위에 있어서 권위가 있었던 예수님께서는 이제 그 권위에서 나오는 권능을 열두 제자에게 부여하였습니다. 이들이 바로 예수님의 열두 제자였습니다. 한편 한글 개역개정 성경에는 선명하게 드러나지 않지만 제자들에 해당하는 마데타스의 앞에 투스라고 하는 정관사가 있고 마데타스라고 하는 단어 뒤에는 그의로 번역될 수 있는 인칭 대명사 아우투가 붙어 있습니다. 여기서 인칭 대명사는 당시 부름받은 제자들이 다른 사람의 제자들이 아닌 바로 그의 제자, 예수님의 제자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그의 열두 제자는 마태복음에서는 처음 언급되고 있지만 정관사가 붙어 있는 것으로 보아서 본문의 열두 사람의 제자들은 이전에 이미 선택받았다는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열두 제자를 임명하신 것은 그 이전에 있었던 몇몇 예비적인 단계들이 본문에 와서 결정적인 결정을 이룬 것이라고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본문에서 정관사가 사용된 것은 열두 제자가 이미 선택된 상태였다라고 하는 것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실제로 베드로, 안드레, 야고보, 요한을 택하신 일, 그리고 세리 마태를 제자로 부르신 일은 예수님께서 이미 제자로 부르시고 세워서 함께 했다고 하는 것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마가복음 삼 장 십삼 절부터 십구 절의 말씀이나 누가복음 육 장 십이 절부터 십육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산상수훈을 주시기 이전에 이미 열두 제자가 임명되었다고 하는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본문에 이어지는 예수님의 갈릴리 사역이 시작되는 시점에서 예수께서 열두 제자를 파견하신 사건의 일부로 다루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이 일을 기록하면서 마태는 제자라고 하는 뜻의 단어 앞에 정관사를 기록해서 이미 열두 제자의 선정이 완료되었다고 하는 것을 암시할 뿐만 아니라 열두 제자의 파송에 앞서서 그들이 누구인가에 대해서 밝히기 위해서 제자들의 이름을 구체적으로 기록한 것입니다. 이 열두 제자를 임명한 것은 오순절 성령 강림 이후에 갑자기 탄생할 교회를 책임질 자들을 훈련시키기 위한 준비 단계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 제자들의 임무는 병자를 고치고 죽은 자를 살리며 복음을 전파하는 것이며 자신들의 선생이신 예수께로부터 가르침받은 교훈과 예수님께서 세우신 신앙의 본질, 그리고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에 대한 증인이 되는 것이었습니다. 이런 의미에서 본문의 열둘이라고 하는 숫자는 예수님께서 제자로 세우신 목적에 가장 적절한 숫자였다는 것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한편으로는 증인으로서의 역할을 충분히 감당할 수 있는 큰 숫자였고, 다른 한편으로는 무질서하게 혼란을 야기시키지 않을 만큼의 작은 숫자이기도 하였던 것입니다. 이 열두 제자들은 당시 종교 지도자들과도 같이 배운 사람들도 아니었으며 자기들의 기교나 재주로 이 종교를 전파할 만한 능력을 가진 사람들도 아니었고 상당한 지위나 신분의 위치에 있었던 것도 아니어서 다른 사람들에게 정, 강제적으로 자신들의 종교를 강요할 만한 자들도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의 열두 제자들은 그저 보고 들은 대로만 전달하는 정직하고 평범한 상식을 소유한 자들이었던 것입니다. 제자에 해당하는 마테다스라고 하는 말은 배우다, 익히다라고 하는 뜻이 있는 동사 만다노에서 유래해서 문자적으로는 배우는 자, 익히는 자라고 하는 뜻을 지녔습니다. 이러한 단어는 그의라고 하는 인칭 대명사 아우투가 연결된 것으로 볼 때 예수께로부터 부름받은 제자들은 다른 사람이 아닌 바로 예수님께로부터 구원의 진리와 천국의 비밀에 대해서 배우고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서의 삶을 익혀가야 한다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열둘이라고 하는 숫자에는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에 대한 새로운 탄생이라고 하는 개념이 포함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으로 볼 수도 있습니다. 열두 족장이 옛 시대의 이스라엘을 대표했던 열두 지파였던 것과 마찬가지로 이제 이들 열두 명의 제자들은 새 이스라엘을 대표하는 사람들이 된 것입니다. 그런 점에서 열두 제자는 하나님의 백성의 종말론적인 갱신으로 이해가 됩니다. 한편 본문에 부르셨다라고 하는 말에 해당하는 프로스칼레사메노스는 부르다라고 하는 의미를 지닌 단어 프로스칼레오마이에서 유래해서 원래의 뜻은 자신의 목적하신 바를 위해서 소집했다는 뜻입니다. 여기에서 프로스칼레사메노스가 분사형으로 사용된 것은 마태가 부르심 자체에 관심을 둔 것이 아니라 부르심은 목적의 수단일 뿐 그 부르심의 결과에 관심을 두고 있다고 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게 복음을 전파하는 임무를 맡김으로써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에 동참하도록 하기 위해서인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새로운 이스라엘 공동체의 주춧돌이 될 열두 제자들을 자신의 구원의 역사를 이루기 위해서 불러 모으신 것입니다. 이처럼 예수님께서 주권적이고 자의적인 선택을 통해서 한 개인이나 집단, 민족 전체에게 소명을 부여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열두 제자는 새로운 하나님의 백성, 즉 교회의 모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먼저 권능에 해당하는 엑수시안이라고 하는 말은 권세와 능력, 권위와 통치권이라고 하는 의미로서 본문에서 특별히 정복자들로서의 능력을 가리킵니다. 이처럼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지혜로우신 필요에 따라서 천국 일꾼을 부르실 뿐만 아니라 그들에게 그 일에 합당한 권위와 힘을 부여하십니다. 한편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부여하신 권능에는 먼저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었습니다. 여기서 귀신이라고 하는 말은 문자적으로 더러운 영들, 악한 영들이라고 하는 뜻으로서 귀신들은 하나님을 대적하고 인간에게 원수가 되며 직접적으로나 간접적으로나 인간의 정신과 도덕과 육체에 해를 끼칠 수 있는 영들을 가리킵니다. 그런데 이 같은 더러운 영들을 쫓아내는 능력을 예수님께서 병 고치는 능력과 구별해서 제공하신 것은 귀신을 쫓아내는 일이 병 고치는 일보다도 탁월하게 하나님 나라의 능력을 실행하는 것이고 사단의 왕국을 허물어뜨리는 직접적인 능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와 더불어 어떤 다른 권능을 행하는 것보다도 소명받은 제자들의 사도적 권위를 확증하는 데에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 유효한 표식이었기 때문입니다. 한편 한글 개역 개정 성경에는 번역되어 있지 않은 호스테라고 하는 말은 결과절을 이끄는 접속사로서 예수님께서 귀신을 쫓아내는 권세를 주신 결과 열두 제자들을 통해서 모든 질병과 모든 연약함을 고치게 하셨다는 뜻입니다. 이것은 결국 귀신을 내어 쫓는 것이야말로 모든 질병과 고통을 치료하는 통로가 된다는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이는 질병과 연약함이 귀신 들린 것하고 관련되어 있다는 것을 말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모든 질병이 귀신의 작용은 아니라고 하더라도 사람들에게 많은 영향을 끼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사역 가운데 귀신을 쫓아내는 것은 하나님 나라가 이르는 것을 알리는 가장 중요한 신호탄이 됐던 것입니다. 본문에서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는 사역이 병과 약한 것을 고치는 사역보다 앞서 기록된 사실을 통해서 볼 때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 병을 고치는 것보다 더 긴급하고 중요한 일로 여겨졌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열두 제자를 부르시고 능력과 권세를 주신 예수님께서는 오늘날에도 복음을 전파하는 자들에게 세상 끝날까지 함께 하실 것을 약속하셨습니다. 그런데 유대인의 유전인 열두 족장의 유언에 의하면 이처럼 악한 영을 정복하고 쫓아내는 일은 대제사장적 메시아의 권능으로만 할 수 있는 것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이 일은 메시아와 그 나라의 도래를 알리는 확실한 표식인 것이 분명합니다. 한편 본문의 모든 병에 해당하는 파산 노손이라고 하는 말과 모든 약한 것에 해당하는 파산 말라키안이라고 하는 말은 같은 내용을 반복해서 표현한 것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같은 내용을 두 번 반복해서 쓴 파산이라고 하는 말의 원형 파스라고 하는 말은 본문에서와 같이 단수 명사와 함께 사용하면 그 명사가 지시하는 것에 개개의 대상 하나하나를 강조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본문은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부름받고 권능을 받은 제자들이 고치지 못하는 질병이 하나도 없다고 하는 뜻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는 권능은 본래 예수님께서 직접 행하셨던 일로서 이제 예수님 자신의 권위를, 권위를 입은 열두 제자들에게 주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권능은 일반 성도에게 부여된 고린도전서 십이 장 구 절과 이십팔 절에 나오는 병 고치는 은사들하고는 전혀 다른 것으로서 고린도 교회에 주어진 그 은사는 은사받은 개인에게 한정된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고칠 수 있는 병의 종류도 받은 바 은사에 따라서 한정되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로부터 신적인 권위를 직접 위임받은 열두 제자들은 모든 병과 모든 것을 고치는 특수한 은사를 가지게 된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의 영적인 충만한 도구로 사용되었던 사도들의 단 한 번에 밖에 없는 단회적이고도 제한적이며 둘도 없는 유일무이한 특수한 권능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